안녕하세요, 살림남입니다. 오늘은 살림남 공동구매 시리즈로 삶의 질이 달라지는 꿀템 여섯 가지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최저가로 구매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탑 육 센서 휴지통. 생활하며 발생하는 다양한 쓰레기로 하루에도 몇 번이고 열고 닫는 휴지통. 매번 손으로 잡고 사용하느라 찝찝하셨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손을 대면 자동으로 열리는 센서 휴지통이에요. 깔끔한 곡선 형태의 휴지통으로 사용 전 분리한 뚜껑의 뒷면에 더블에이 건전지 세 개를 넣어 휴지통에 결합한 뒤 전원 버튼을 누르면 끝! 휴지통의 해당 부분이 동작을 감지하는 센서로 손을 가져다 대면 열려 별도로 손이나 발을 쓰지 않고 자동 사용이 가능한 제품인데요. 제품을 주방의 모서리 공간에 비치해 조리하며 발생하는 각종 쓰레기 처리에 사용해보세요. 제품 자체는 구 리터 용량의 슬림한 휴지통으로 흔히 사용하는 십 리터 용량의 종량제 봉투와 호환되기 때문에 종량제 봉투에 쓰레기를 옮기지 않아도 돼서 편리하고, 센서에 손을 대면 하단 엘이디를 통해 오 초간 카운트 후 닫히는 제품으로 열고 닫히는 시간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 좋아요. 또한 동작 센서가 대각선에 위치해 휴지통 앞을 걸어다닌다 하더라도 인식하지 않으며 열리지 않고 휴지통 상단에 위치해야 열리는 방식으로 오작동이 없어 편하더라고요. 제품을 화장실에 비치해 사용해보세요. 해당 부분이 터치 센서로 간단히 터치만으로 휴지통을 열고 닫을 수 있어 편리하고 냄새가 새어나가지 않게 꽉 닫히는 개폐구로 악취 차단까지 가능해요. 또한 내부에서 열리고 닫히는 뚜껑 방식으로 층고가 낮은 책상 아래 비치해 사용해도 편리하고 쓰레기 처리까지 간편하니 공구기간에 저렴이 구매해보세요. 탑 오 거꾸로 캡. 사용 후에 얼마 남지 않아 눌러도 잘 나오지 않는 세정용품들 뒤집어두고 마지막까지 사용하려 하지만 계속 넘어져 불편하셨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마지막 한 방울까지 알뜰히 사용 가능한 거꾸로 캡이에요. 열 개의 거꾸로 캡이 한 세트로 거꾸로 캡에 누수방지 시트를 넣고 세정용품 입구에 맞게 돌려주면 결합되어 거꾸로 보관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이때 캡을 꽉 닫아주어야 내용물이 새지 않고 사용 가능해요. 다만 사용하는 세정용품의 입구의 크기가 모두 다르기 때문에 호환되지 않을 수 있다는 단점이 존재하는데, 다섯 개 캡의 색상마다 크기가 서로 다르게 제작되어 집에 있는 대부분의 세정용품들과 호환 가능해 좋더라고요. 제품을 욕실에 올려 사용해보세요. 얼마 남지 않은 세정용품에 거꾸로 캡을 끼워 뒤집으면 곧바로 내용물이 입구 쪽으로 몰리게 되어 알뜰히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고, 거꾸로 캡이 아래로 갈수록 바닥 면적이 넓어지는 안정적인 스탠딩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어 샤워 중 세정용품에 많은 물이 튄다 하더라도 넘어지지 않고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욕실 선반에 올려 보관 사용하거나 바닥에 두고 사용해도 좋겠더라고요. 모두 사용한 세정용품의 경우는 추가로 누수방지 시트를 제공하기에 깨끗하게 세척하면 반영구적인 사용이 가능한 제품으로 공구기간 동안 저렴한 가격에 꼭 한번 구매해 사용해보세요. 탑 사 실리콘백. 그릇에 옮겨 보관하면 매번 랩을 사용해 보관해야 하고, 비닐봉지의 사용을 줄이고자 크기가 정해진 밀폐용기에 보관하는 경우 내용물이 많아 닫히지 않던 경험 있으셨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일회용품 사용 없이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실리콘백이에요. 세 개의 실리콘백이 한 세트로 국내 생산에 환경호르몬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한 제품인데요. 실리콘백에 남은 음식을 보관해 사용해보세요. 실리콘백 전면이 투명창으로 내부 담긴 내용물을 한눈에 확인 가능하며, 실리콘백 상단에 지퍼라인이 존재해 물 한 방울 새지 않게 밀봉이 가능해 국거리나 죽 등을 보관해도 좋고 다양한 식품들을 보관해도 좋아요. 그 외 이백오십 도까지 버티는 내열 온도로 값비싼 수비드 머신을 구매하지 않아도 실리콘백 하나로 수비드 요리가 가능해 좋고 다양한 식재료들을 보관하거나 소분할 때 사용해도 좋더라고요. 다양한 사이즈의 실리콘백이 존재해 큰 크기의 실리콘백에 식용유를 둘러 팝콘을 넣어주기만 해도 전자레인지에 돌려 간편한 팝콘을 만들어 먹을 수 있고, 가장 작은 크기의 실리콘백은 아이 간식 그릇으로 사용하며 먹고 난 후 보관까지 가능해요. 사용한 뒤 세척 후 반복 사용이 가능하고 열탕 소독까지 가능한 제품으로 주기적인 살균 소독까지 가능해요. 많은 공간을 차지하는 밀폐용기와 달리 파우치 형태로 하나의 백 안에 모두 보관까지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탑 쓰리 폼클리너. 정기적으로 청소하는 화장실 공간. 다만 솔이 닿지 않는 배수구의 경우 청소가 힘들어 곤란하셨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솔이 닿지 않는 곳까지 깔끔한 청소가 가능한 폼클리너예요. 삼백육십 그램 용량의 폼클리너로 간편한 스프레이 방식을 지닌 제품인데요. 버튼을 누르면 액체가 아닌 폼 타입의 세정제가 분사되어 생크림과 같이 쫀득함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랍니다. 제품을 욕실 벽면 청소에 사용해보세요. 쫀득하고 벽면에 착 달라붙는 폼 타입 세정제로 흘러내리지 않아 가볍게 솔질로 청소 가능하며 솔이 잘 닿지 않는 변기의 틈새 공간에 뿌려 사용하거나 욕실 수전 틈새 공간에 뿌려 사용해도 좋고 욕조 모서리 공간에 뿌려 사용해도 좋아요. 특히 변기 커버처럼 이렇게 넓은 범위를 청소해야 할 때 뿌리고 가볍게 솔질로 깨끗한 청소가 가능해 좋더라고요. 해당 제품의 진짜 포인트는 바로 여기 기다란 노즐이 달려 사용 가능한 제품으로 솔이 닿지 않는 배수구 구멍에 넣어 사용 시 풍성한 거품이 나와 배수관을 채우고 그대로 오 분 정도 방치해 눌어붙은 때를 불려 온수로 헹구어 배수구 청소가 가능한 제품인데요. 때문에 이렇게 손쉬운 세면대 배수구 청소는 물론 샤워하며 발생하는 다양한 이물질로 금세 오염되곤 하는 욕조 배수구 청소에 사용해도 좋고 화장실 메인 배수구를 청소할 때 사용해도 좋더라고요. 그 외 다양한 요리를 진행하며 각종 냄새와 연기들을 빨아들이고 이렇게 노랗게 변해버린 후드 필터, 이거 청소하기 진짜 힘든 거 아시죠? 앞으로 폼클리너를 이용해 간편히 청소해보세요. 후드 필터에 뿌리면 세정제가 폼으로 부풀어 올라 이렇게 필터 사이사이를 가득 메꾸기 때문에 간단한 솔질만으로 필터를 깨끗이 세척할 수 있어 편리하고 온수로 헹궈내기만 해도 기름기가 싹 제거되며 반짝이는 후드 필터 관리까지 가능하답니다. 공구기간에 제품 두 개를 구매하는 경우 청소 스펀지까지 제공하니 참고하세요. 탑 투 드립 커피 머신. 매일 커피를 사 먹긴 부담되고 바쁜 아침마다 물을 끓여가며 커피를 내려 마시기엔 시간이 부족하셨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간편히 커피를 내려 마실 수 있는 드립 커피 메이커예요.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지닌 제품으로 누구나 쉽게 풍미 있는 커피를 내려 마실 수 있는 제품인데요. 추출할 만큼의 물을 넣고 뚜껑을 열어 원하는 양만큼의 분쇄 원두를 넣어주면 끝! 번거로운 과정 없이 정말 단순한데요. 레버를 돌려 추출하고자 하는 만큼의 양을 설정하고 하단 전원 버튼을 누르면 수조통에 있던 물이 빠르게 가열되며 위로 올라 해당 부분을 따라 물이 이동하고 향이 가득한 커피가 추출되는데요. 직접 손을 이용해 내리는 것처럼 상단부를 통해 뜨거운 물이 공급되어 커피를 추출하기 때문에 간편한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드립커피를 내릴 수 있는 제품이랍니다. 추출을 마친 뒤 드립 조절 레버를 돌려주면 더 이상 물이 떨어지지 않고 멈춰 남은 커피가 떨어지지 않고 마실 수 있어 좋아요. 추출 시 삼 점 오 잔의 커피를 내릴 수 있어 가정에서뿐만 아니라 사무실에서 사용해도 좋겠더라고요. 또한 해당 부분이 보온 열판으로 최대 사십 분간 팔십 도의 온도로 보온까지 가능해 혼자서 여러 번 나눠 먹기도 좋아요. 커피 전문점 같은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집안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 효과로도 우수하고 스테인리스 골드 필터를 사용해 번거로운 여과지의 추가 구매 없이 세척 후 반영구적인 사용이 가능해 좋아요. 또한 머신 본체를 제외한 모든 부분은 분리가 가능한 구조로 간편한 세척까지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Top 원. 미니빔. 핸드폰이나 티비처럼 작은 화면 말고 영화관 같은 빔을 찾고 계시나요? 그렇다면 앞으로 이거 한번 써보세요. 집을 영화관처럼 사용 가능한 미니 빔 프로젝트예요. 다양한 구성품이 한 세트로 공구기간 동안 인터넷 연결이 가능한 동그리를 함께 제공하는데요. 이렇게 손바닥만한 미니빔을 가지고 즐겨보는 유튜브 시청은 물론 집안을 영화관처럼 사용도 가능하고 대화면에 게임까지 즐길 수 있는 제품이랍니다. 지금부터 다양한 활용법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유튜브 시청에 사용해보세요. 사은품으로 제공되는 동그리를 꽂으면 미니빔 자체에 인터넷 연결이 가능해 다운 없이도 스트리밍으로 시청이 가능한데요. 스피커가 내장되어 별도 설치가 필요 없고 full 에이치디 해상도와 천 루멘의 밝기로 해가 떠있는 시간에 사용해도 준수한 밝기를 자랑해요. 또한 이백오십만 대 일의 명암도를 지닌 제품으로 벽면에 쏴도 선명한 색상 구현이 가능하고 레인보우 현상이 없어 좋더라고요. 제품을 영화 시청에 사용해보세요. 최소 육십 인치에서 최대 백오십 인치까지 늘려 사용이 가능한 제품으로 거실 벽면 전체를 영화관처럼 사용 가능해 대화면에 영화 시청이 가능해 좋아요. 빔을 가로로 사용해도 좋지만 빔을 수직으로 세워 수면 중 사용해보세요. 빔을 세우면 천장이 스크린이 되면서 잠을 잘 자지 않는 아이들이나 침대에 누워 편의 시청도 가능하답니다. 그 외 다양한 음악이나 뮤직비디오를 틀어두어도 집안 분위기 전체가 달라져 인테리어 효과로도 정말 좋고 그 외 구글 플레이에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 초대형 화면에 게임까지 즐길 수 있답니다. 촬영 내내 저희 집 강아지가 집중하면서 보고 있길래 강아지 유튜브를 틀어줬더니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십칠 센티미터의 작은 크기로 캠핑이나 글램핑에 휴대하기 편리하고 도구 없이 간편한 높이 조절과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조작법을 지닌 제품으로 실내에서 사용뿐만 아니라 야외에서도 간편히 사용해보세요. 지금까지 살림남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